알고 계셨나요? 칠십 세 이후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가 바로 배뇨 습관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이는 우리 건강에 흥미롭지만 종종 간과되는 측면입니다. 오늘 우리는 배뇨 패턴과 장수 사이의 연관성을 살펴보며 이 일상적인 과정의 변화가 어떻게 전반적인 건강에 대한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일상생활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 더 길고 건강한 미래를 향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귀하나 사랑하는 사람이 노화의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칠십 세 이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김 씨의 아침 일과 칠십 대의 활기찬 남성인 김 씨를 소개합니다. 그는 활력과 열정의 정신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시작하면 김 씨는 자신의 활동적인 생활 방식을 반영하는 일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는 거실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세션으로 시작하여 동네를 한 바퀴 빠르게 걷습니다. 그의 예리한 관찰력은 주변 환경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울창한 정원, 지저귀는 새들, 그리고 그의 활동적인 모습을 존경하게 된 이웃들의 친근한 인사가 그를 반깁니다. 산책 후 김 씨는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를 즐깁니다. 주로 통곡물, 신선한 과일, 그리고 물 한 잔으로 구성됩니다. 그는 수분 섭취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아침에 나머지 시간을 정원 가꾸기에 할애하는데 이를 치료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원 가꾸기는 그를 신체적으로 참여시킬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식물과 정원 가꾸기 기술에 대해 배우면서 정신적으로도 자극을 줍니다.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 씨는 신체적, 정신적 웰빙을 증진하는 생활 방식을 성공적으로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김 씨는 자신의 배뇨 습관에 몇 가지 변화를 느꼈습니다. 한때 방해 없는 편안한 수면을 즐겼던 그는 이제 화장실에 가기 위해 더 자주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를 노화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여겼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점점 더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일상의 이런 미묘한 변화로 인해 그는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이러한 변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더욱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배뇨의 변화 인식하기. 날이 지나고 주가 지나면서 김 씨는 배뇨 패턴에 몇 가지 우려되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침 일과 후 방광을 완전히 비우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는 그를 불편하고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야간 배뇨가 증가했습니다.
한때 밤에 화장실에 한 번 가던 것이 여러 번의 방문으로 변했습니다. 수면의 각 중단은 더욱 좌절스러워져 낮 안그를 피곤하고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김 씨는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노화의 불가피한 징후인지 아니면 더 심각한 무언가를 나타내는 것인지 궁금해졌습니다. 배뇨 습관의 변화가 단순히 나이 들어감에 따른 자연스러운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무시해서는 안 될 중요한 건강 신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김 씨에게 이러한 변화는 반성의 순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배뇨는 전반적인 건강을 반영하는 중요한 신체 기능입니다. 특히 밤에 빈번한 배뇨는 요로 감염, 전립선 문제 또는 더 심각한 상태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무시하면 삶의 질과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 씨의 경험은 자신의 몸에 주의를 기울이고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때 이를 인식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가 신체 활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부지런히 지하는 것처럼 이제 그는 배뇨 건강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조기에 대처함으로써 김 씨는 자신의 웰빙을 지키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며 후년에도 계속해서 활기차고 활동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노인의 일반적인 배뇨 문제, 배뇨 문제는 노인들 사이에서 놀랍게도 흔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오십 퍼센트가 어떤 형태의 배뇨 문제를 경험하며 여성의 약 삼십 퍼센트가 유사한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많은 사람들이 완전히 인식하거나 논의하지 않을 수 있는 노화의 중요한 측면을 반영합니다. 인구가 계속 노화함에 따라 이러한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해집니다. 노화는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배뇨 시스템에 영향을 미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방광의 탄력성이 감소하여 용량이 줄어들고 배뇨 긴급성과 빈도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남성의 경우 가장 흔한 상태 중 하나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비피에이치입니다. 이는 전립선 선의 비암성 비대입니다. 비피에이치는 요도를 압박하여 배뇨를 어렵게 만들고 불완전한 방광 비우기, 긴급성 증가, 심지어 요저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매우 흔해서 칠십 대에 이르면 거의 칠십 퍼센트의 남성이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 여성은 종종 요실금을 경험합니다. 이는 소변의 비자발적 누출입니다. 출산, 폐경기 동안의 호르몬 변화, 골반저 근육의 노화 등의 요인이 이 상태에 기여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기침, 재채기, 운동과 같은 일상활동 중에 요실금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일반적인 배뇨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정서적 고통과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태의 유병률을 인식하고 적절한 의학적 조언을 구함으로써 노인들은 자신의 배뇨 건강을 해결하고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배뇨와 전반적인 건강의 연관성. 배뇨는 도시의 배수 시스템이 인프라의 효율성을 반영하는 것처럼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역할을 합니다. 잘 기능하는 배수 시스템이 도시를 깨끗하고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처럼 건강한 배뇨 시스템은 우리 몸에서 폐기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의 어떤 교란도 주의가 필요한 근본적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변의 색깔, 빈도 또는 농도의 변화는 수분 섭취 수준, 신장 기능, 심지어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전신질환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배뇨 문제가 발생하면 종종 더 심각한 건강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요로 감염 유티아이와 같은 상태는 노인들 사이에서 더 흔하며 치료하지 않으면 빠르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유티아이는 신, 감염, 패혈증, 심지어 입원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배뇨 문제는 남성의 전립선 문제나 여성의 방광 문제와 같은 더 중대한 상태를 나타낼 수 있으며 이를 무시하면 만성 신장 질환을 포함한 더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뇨 습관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의 조기 경고 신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인 건강 지표로서 배뇨의 중요성을 인식함으로써 개인은 배뇨 시스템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의료 제공자와의 정기적인 검진과 배뇨에 관한 변화나 우려사항에 대한 솔직한 논의는 시기적절한 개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 문제가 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하기 전에 해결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수명 단축을 나타낼 수 있는 네 가지 배뇨 습관. 습관 일. 소변 참기. 배뇨 건강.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반적인 습관 중 하나는 장시간 소변을 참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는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배뇨 욕구를 무시하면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방광이 자주 과도하게 늘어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탄력성이 떨어져 완전히 비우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방광 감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나중에 요실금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입니다. 더욱이 만성적인 소변 저류는 신장 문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방광에 가해지는 지속적인 압력으로 인해 소변의 역류가 발생하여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습관 이. 배뇨 시 힘주기. 배뇨 시 힘을 주는 것은 또 다른 위험한 습관입니다. 특히 양성 전립선 비대증 비피에이치를 앓고 있는 남성에게 그렇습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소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 방광을 비우기 위해 더 강하게 밀어내려고 하게 됩니다. 이러한 힘주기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요로 감염, 방광 손상, 심지어 신부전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힘주기 동안 골반저 근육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는 골반 통증이나 요실금과 같은 장기적인 합병증에 기여할 수 있어 나이가 들면서 개인의 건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습관 삼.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음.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은 농축된 소변을 유발할 수 있는 흔한 실수입니다. 이는 신장 결석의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이 탈수되면 소변이 미네랄과 염분으로 더욱 농축되어 결정 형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신장 결석은 심한 통증, 요로 폐쇄, 심지어 전반적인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적절한 수분 섭취는 신장 기능에 영향을 미쳐 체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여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배뇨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습관 사. 빈번한 야간 배뇨. 빈번, 야간 배뇨 또는 야간뇨를 경험하는 것은 단순한 불편함 이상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인 심장 및 신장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은 수면 패턴을 방해하여 피로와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밤에 여러 번 일어나야 하는 필요성은 특히 노인들에게 낙상의 위험을 증가시켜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빈번한 야간뇨는 또한 당뇨병, 심장질환 또는 전립선 문제와 같은 기저질환을 나타낼 수 있어 잠재적인 건강 위험을 신속히 해결하기 위해 이러한 증상에 대해 의료 제공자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배뇨 이상, 시 대처 방법. 배뇨 건강에 관해서는 눈에 띄는 변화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빈도 증가, 배뇨 어려움 또는 불편함 등 이러한 증상은 즉각적인 주의가 필요한 기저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뇨 이상을 경험할 때 취해야 할 첫 번째 단계는 의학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다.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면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가장 적절한 조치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검진은 특히 노인들에게 중요합니다. 이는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배뇨 건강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주요 진단 도구 중 하나는 요분석입니다. 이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검사는 소변에서 단백질, 혈액, 박테리아 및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는 기타 지표를 검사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를 분석함으로써 의료 제공자는 요로 감염, 신장 질환, 심지어 당뇨병과 같은 상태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분석은 종종 정기 검진 중에 수행될 수 있어 이상이 발견되면 시기적절한 개입이 가능합니다. 이는 간단하지만 개인의 장기적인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의학적 조언을 구하고 요분석을 받는 것 외에도 개인이 자신의 증상을 모니터링하고 의료 제공자와 열린 대화를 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빈도 일관성, 배뇨 중 불편함 등의 변화를 기록하는 것은 의료 상담 중에 귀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접근 방식은 개인이 자신의 건강을 책임지고 조기 개입을 장려하여 더 나은 결과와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배뇨 습관이 전반적인 건강을 반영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따라서 정보를 유지하고 경계하는 것이 장기적인 웰빙을 보장하는 데 핵심입니다. 좋은 배뇨 습관 유지하기. 나이가 들면서 좋은 배뇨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배뇨 건강을 증진하고 잠재적인 문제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팁 중 하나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정기적인 물 섭취는 소변을 희석할 뿐만 아니라 요로에서 독소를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요로 감염과 방광 자극을 예방하여 궁극적으로 최적의 배뇨 기능을 지원합니다. 활동 수준과 기후에 따라 조정하여 하루에 최소 팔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여 배뇨 시스템이 원활하게 기능하도록 유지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외에도 식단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음식은 배뇨 건강을 촉진하거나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와 수박과 같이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수분 공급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카페인, 알코올, 과도하게 매운 음식의 섭취를 줄이면 방광 자극과 배뇨 빈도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또한 변비를 예방하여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임으로써 간접적으로 배뇨 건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좋은 배뇨 습관을 유지하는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신체 활동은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방광 조절과 골반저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걷기, 수영 또는 특정 골반저 운동에 참여하면 더 나은 배뇨 기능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요실금과 같은 문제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매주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유산소 활동과 함께 근력 운동을 목표로 하여 신체와 배뇨 시스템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 검진 일정을 잡는 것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의료 방문은 배뇨 문제나 기타 관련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러한 검진 중에 의료 제공자는 요분석을 포함한 필요한 선별 검사와 검사를 수행하여 배뇨 건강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해 사전에 대처하는 것은 잠재적인 문제가 악화되기 전에 해결될 수 있도록 시기적절한 개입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팁을 따르고 좋은 배뇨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배뇨 건강을 지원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좋은 배뇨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보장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식단을 모니터링하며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정기 검진 일정을 잡음으로써 배뇨 시스템을 지원하고 잠재적으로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도움이 되는 팁에 대해서는 구를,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한 경우에는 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을 우선시하고 잘 관리하세요.